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예, 오늘 시간 또 예, 캄보디아 북한 식당에 있다가 탈북해서 이천이십 년 한국에 입국한 김서아 씨 모시고, 또 그 식당에서 있을 때 그 한국 남성들 아까 그 죽에 넘어갔다는 얘기 들으니까 제가 궁금하잖아요. 그러니까 다른 일반적인 한국 남성들을 봤을 때 북한 남성들만 보다가 어떤 이미지로 비춰졌을까?
<laughs> 네.
이것도 우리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궁금해요. 그러니까 그때는 어, 서아 씨가 북한 여성의 입장에서 봤을 거 아닙니까?
네. 네.
지난 시간 그 얘기할 때는 그 프놈펜 식당에는 중국 사람들 주로 많이 온댔잖아요.
네.
그러면 중국 사람들은 중국 노래 불러요? 그 앞에서?
어, 중국 노래 많이 불러요.
음,
보통 저희가 이렇게 중국 노래를 사실 어떻게 보면 북한에서 중국이라는 건 좀 사이가 좋고 중국 드라마를 북한에서 많이 방영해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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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중국 노래를 부를 수가 있어요.
예,
그래서 저희가 중국 손님들이 주 고객이기 때문에 중국 노래를 부르면서 그러니까 북한 당에 대한 노래, 그런 노래를 같이 이렇게 섞어서 불렀어요.
음, 음. 그 중국 노래 부르는 영상이 있죠.
네.
그거를 제가 이제 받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나중에 받아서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들어봅시다.
我听见你的声音，有种特别的感觉，让我不敢想，不敢再忘记你。我知道有一个人永远留在我心中，哪怕云朵多这样的想你。我爱你，爱着你，就像老鼠爱大米，不管有多少风雨，我都会依然陪着你。我想你，想着你，不管有多么多苦，只要你那开心，我什么都愿意这样爱你。我爱你，爱着你，就像老鼠爱大米，不管有多少风雨，我都会依然陪着你。我想你，想着你，不管有多么多苦，只要你开心，我什么都愿意，我什么都愿意。这样爱你。
자, 여러분 잘 들었죠? 예, 이 중국 노래를 참, 아, 계속 부르고 북한 노래를 부르고 한국 노래는 불러요?
네. 한국 노래는 부르면 안 돼요.
아, 어떤 데서는 막 불렀다고 그러긴 하던데.
음, 그러니까 한국 노래가 사실 성격이 조금 다른데 개별 룸에 들어가면 부르는 친구들은 있어요.
음,
좀 짬밥이 되면.
음, 음,
<laughs> 그러니까 식당에서 어느 정도 좀 올라가면 그 손님 방에 들어가서 뭐 편하게 그냥 한국 노래 부를 수 있어요.
음. 근데 내 생각에는 캄보디아에 오는 중국 관광객들은 그리 큰 부자들은 아닐 것 같아요.
네.
내가 돈 있으면 뭐 더 좋은 데를 가지 굳이 캄보디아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뭐 돈 있는 생색 되게 많이 내지 않아요?
네. 음, 중국 사람들.
음, 한족, 한족들 오면.
모르겠어요. 저도 사실 그분들이 캄보디아 가는 사람이 다 뭐 다 반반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진짜 뭐 돈 많은 사람도 있고 뭐 적은 데 많이 쓰는 사람들도 있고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또 오히려 음식을 많이 시켜서 먹는데 평양술 시키는 데서는 엄청 뭐라고 하죠?
음, 음.
그러니까 중국 술, 네, 야박해요.
야박해? 무조건 중국 술 가져오라. 평양 술 맛이 없다. 막 이러는 거야.
근데 중국 술도 먹어야 된다 생각 안 하고 우리가 왜 너희한테서 이걸 먹어줘야 돼?
음,
그러니까 되게 현실감 있게 얘기를 했어요.
음, 음, 음.
우리가 왜? 너희 뭐 손도 못 만지는데 우리가 왜? 어, 되게 현실감 있게 얘기했어요.
오, 아주 실용적이었구나.
네. <laughs> 네.
근데, 근데 중국은 원래 음식은 가득 차려놓잖아요.
어, 맞아요. 그러니까 음식은 당연하게 막 쌓아놓고 막 드시는데 사실 저희는 그 음식으로 장사가 잘 안 된다고 해요.
예, 음, 술 팔아야지.
네, 술 팔아야 되는 거니까 사장 입장에서는 중국 사람들 오면은 막 돈을 보여줘요, 저희한테.
예, 어, 어,
어, 저희는 아, 저거 다 빨리 써야 되는데 <laughs> 생각을 하죠.
어, 어, 어떻게, 어,
사장이 야, 씨씨티비 보고 저희 찾아요.
어, 야, 또 보여주는 놈도 그렇고, 참.
야, 저 네.
예,
<laughs> 아까 저기 어디 테이블 보니까 막 그 달러 막 너희한테 보여주고 하던데 빨리 저거 다 쓰게 하라고 막 시켜요, 사장이.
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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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저희는 진짜 안 되는 거예요. 막 대화를 해요, 중국말로.
음, 음,
그래도 막 서로가 안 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
음, 음,
아무리 중국말을 해도. 빨리 우리 술 이거 빨리 먹으라고 진짜 맛있다고 선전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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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럼 진짜 현실감 있게 얘기했어요.
음,
너희 뭐 손도 못 잡아보려. 그럼 난 나갈래?
어,
야, 이렇게 진짜 진짜 대놓고 얘기했어요.
어, 어,
내가 팔아주면 나갈래?
어,
현실감 있게. 그거 안 된다고 하면 그래, 우린 노래하는 노래방 진짜 그 아가씨들 있는데 갈 거야 이렇게 나가고 막 그렇게 했었던 적도 많았어요.
어, 음, 음. 그렇죠. 뭐, 그게 뭐, 시- 근데 한국 사람들은 술 잘 팔아줘요?
<laughs> 네.
그래요?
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 저희만의 같은 동포잖아요.
음, 어, 예,
근데 그 어린애들이 고생하는 게 좀 와닿는 것 같아요.
음, 음,
한국 분들에게는. 그러니까 저희가 술 드시라고 권하면 거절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, 한국 분들은.
음, 음. 착해 보이니 일단 보올 때, 음, 이거 평양술 오백 불짜리 드시라요?
예, 예, 착한 이미지 아가씨들이 와가지고 술 <laughs> 저렇게 네.
그러면 또, 아, 그 맛 잘 마셔주고, 아,
<laughs> 어, 거절 못하고, 네. 그러니까 좀, 어, 그 외에 북한 식당에서 뭐 사실 안 가보신 분들은 잘 이해 못할 수 있거든요.
음,
근데 사실 여자분이 가도 아, 팔아줘야 되겠다.
음, 음.
막 그래, 여자분들도 시켰어요.
어, 여자들끼리 우르르 와서도, 아, 근데 그 보면 그 중국 사람들보다 한국 남자들 보면 어떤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돼요?
아주. 네. 음, 한국 사람들은 그 억양 때문에 그렇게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친절하다는 걸 제일 먼저 느꼈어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교양 있는 사람들.
친절. 어,
아, 제일 먼저 느꼈던 게 제가 평양에서도 이런 서빙하는 거를 연습하려고 실습 같은 걸 나갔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거기 나가서도 이렇게 북한 사람들 상대로 하다 보면 북한 분들은 술 따라주면 술잔을 드는 사람이 없어요.
예, 음, 음.
사실.
아, 술 따라줄 때 이렇게 받는 사람, 아,
<laughs> 네. 근데 <laughs> 한국 남자들 딱 봤는데 술잔 갑자기 드는 거예요. 그냥 저희는 뭐 어른, 북한에서는 번건이 아직 그 남아있어서 이게 어른들한테 따른다 생각하고 술 한 잔 드리는 거잖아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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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당연히 술 떨어졌길래 저는 당연하게 준 건데 술잔을 드는 거 보고 너무 놀라 충격이었어요.
어. 아니, 그거는 다 기본인데, 저도 <laughs> 여성분이 아니고 남성분도, 오, 어, 이러고 받아야지.
<laughs> 아, 네.
아, 그게,
뭐, 네, 제가 편견을 가지고 차별하는 건 아닌데 북한에서는 술을 따라주면 보통 이렇게 피해줘요.
어,
술잔이 있으면은 이렇게 피해줘요.
음, 음. 남자들이, 어, 빨리 따로, 이렇게, 어, 어,
네. 그러니까 제가 선이 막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옆으로 그냥 피해주고 술잔 드는 사람이 잘 없거든요.
어.
근데 그런 부분이 충격이었어요.
아, 우리는 저 너무나 익숙한 건데, 그게 또 북한 여성의 눈으로 봤을 때는 또 충격이었다니까.
<laughs> 네.
어, 좀 평양 한번 나도 가보고 싶네요.
음.
나도 이제 몸에 배서 당연히 이러거든요. 어, 이렇게 또 잘 봐주는 데 가야 되는데, 그 다음에 또 뭐 없어요?
<laughs> 음. <laughs> 그런 교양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보기가 좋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음.
자, 남편분만 해도 마음에 들었는데, 정말, 정말 한 일 년 동안 그거 계속 이렇게 자기 속내를 잘 안 드러내면서 기다렸잖아요.
네. 네.
아마 중국 사람 같으면 아마 뭐 달러 뭉치 딱 내놓고 갈래 말래 막 이랬을 것 같은데, 음,
네, 진짜요. 저한테 그 불가리 팔찌 있죠. 이렇게 뱀파이어인가 이렇게 다이아몬드 엄청 들어간 거를 보여주면서 가자고 하는 거예요.
음, 음. 중국 사람이, 어, <laughs> 그래, 어,
<laughs> 네. 가자고 막 하고, 야, 그럼 제가 안, 안 간다고 했죠.
음,
그럼 요거 줄게. <laughs> 주겠으니까 밥 한 번만 먹어줄래?
음,
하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나 혼자 밥 먹으러 나가는 건 절대 안 되고 우리 식당 다 직원들 같이 나가면 그게 가능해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.
음, 음, 음,
너희 직원이 몇 명인데? 우리 삼십 명.
음, 음.
너 정신, <laughs> 정신 나갔냐고.
정신 나가,
어디 너 말고 다른 종업원 두세 명까지는 돼도 어떻게 삼십 명을 같이 나가자고 하냐고 저한테.
음, 음, 음. 북한 식당 잘 모르니까 북한 사람, 아, 저 중국 사람들은.
네, 두 사람도 잘 모르니까.
예. 근데 뭐 그래도 이 한국 남성에 대한 이미지가 워낙 친절하다고 인식됐으니까 남편이 물론 데리고 오긴 했습니다만은 그게 어찌 뭐 남편이 공으로만 다 치부할 수는 없어.
네. 네.
왜냐면 한국 남성들은 참 친절하고라는 이미지를 막 심어준 가운데 그 친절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다가왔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 프놈펜에 가서 친절한 모습을 보여준 예, 이름 모를 다수의 한국 남성들에게 진심으로 예, 존경을 표합니다. 다른 데 가서도 우리가 이렇게 <laughs> 어글리 코리안이 아닌 인품 있게 삽시다. 예, 그 자다가 떡이 들어와요. <laughs> 자, 자, 그러면 음, 또 궁금한 거는 이렇게 그 아까 그 백 달러씩 저번에 그 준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종업원으로 일 년 나갔다가 북한으로 뭐 간다 하면 한 사 년 있다 오 년 있다 가겠지만 일 년에 보통 얼마 벌 걸 목표로 세우고 있어요?
네. 사실 그렇게 목표를 세우는 사람이 잘 없어요. 근데 처음에는 친구들이 어릴 때, 아, 나 이제 외국에 가면 정말 멋있는 무대, 세계 무대에서 내가 춤을 출 수가 있고 악기를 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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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거기, 그게 뭔가 친, 어린 친구들에게는 살짝 외국에 대한 그런 환상도 있고 좀 어떻게 보면 로망이거든요.
음,
근데 나 이제 돈도 진짜 예쁘게 벌고 온다라 생각하고 나가요.
음, 음. 그러니까 그 돈 벌러 간다는 생각보다는 또 외국 나가서 외국 무대에 선다 뭐 그런 게 더 그러면 뭐 그래도 벌어 갈 거 아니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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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, 그래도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니까 그 잘 몰라요, 친구들이.
음,
내가 일 년에 얼마 벌어야 될까 이런 예산이 잘 없고 그냥 많이 번다는 생각으로 사실 나가요.
음,
근데 나가면 딱 나가면 맞다 들리는 게 힘들기만 하고 돈은 번다는 걸 사실 막내 때는 생각도 못 하거든요.
음,
저희가 막 지나가다가 그릇을 어릴 때 막내 때는 그릇을 정말 많이 깨요.
음, 음, 음.
근데 그 그릇을 깨면 월급에서 그 그릇의 두 배 가격을 쳐, 쳐줘요.
차감.
까요.
아유 참. 이게 자본주의 맨날 욕하더니 사회주의가 자본주의보다 더 잘하네.
그러니까 그 그릇을 깨지 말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물질적으로 이렇게 깎이면서 하는 거예요.
예. 음, 음,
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은 사실 월급이 잘 안 올라가요. 어느 정도 거참이 돼야 월급이 올라가거든요.
음.
근데
한 오 년 있다 가면 한 얼마 벌어가요? 한 만 불 벌어가요?
아, 진짜 기준 표준이 만불인 것 같아요.
오 년에. 그러니까 연간 이천 불 합해가지고.
네, 만, 네, 네,
그러면 저 북한에서 평양에 살다 왔잖아요. 그 평양에서 봤을 때 그 캄보디아에 대한 이미지는 어때요?
네.
잘 사는 부자 나라라고 생각해요?
아니요, 캄보디아에 대한 그 이미지는 되게 그냥 못 사는 나라라고 북한 사람들이 다 알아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캄보디아 나간다고 할 때 주변에서 캄보디아가 도대체 그 지도에도 있냐고 <laughs> 뭐 그렇게 얘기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전
그럼 중국 갈래, 캄보디아 갈래 하면 보통 중국 다 가요?
아, 중국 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중국은 사실 거주를 잘 못해가지고 그런 안정된 식당이 잘 없다고 이게 소문이 나 있어요.
음, 음. 아, 중국은 가면 쫓겨다닌다.
가면 거주 못해, 네, 거주 못해서 여기 식당에서 잠깐 있다가 저기 가고 이렇게 쫓겨다닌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캄보디아는 정말 깨끗하고 정갈하고 좀 그런 이미지로 되게 돈도 많이 벌어온다 그런 이미지로 좀 소문이 났었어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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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무대도 세계적으로 제일 큰 무대가 캄보디아 거기 북한 식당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진짜 그 이미지가 되게 좋았어요.
아, 북한 식당의 넘버원은 캄보디아다.
캄보디아에 대한. 네, 캄보디아다.
캄보디아 자체는 못 살지만.
네.
그럼 가보면 수도 프놈펜 보니까 느낌이 어땠어요?
사실 저는 충격이었어요. 거기서도 또 충격이었던 게 제 나름 환상을 가지고 나간 거잖아요.
음, 음,
근데 딱 프놈펜 공항에서 딱 내리니까 숨이 막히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더워서 숨 딱 막히는데 이게 더운 나라에 그런 뭔가 느껴지는구나 생각이 들었고 딱 그 제가 밤에 내렸거든요.
음.
근데 프놈펜 식당으로 들어가는데 길거리에 쓰레기가 정말 많은 거예요.
어, 평양에는 뭐 상상도 못하지, 그건.
네, 그냥 뭐 담배꽁초 있어도 큰일 나잖아요.
예. 음,
근데 쓰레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 잘못 나온 것 같다.
음,
<laughs> 잘못 나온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딱 갔는데 그리고 막 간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음.
주변에 길거리에.
그렇지.
간판들이 너무 많고 적응이 안 되고 덥지 거기다가 쓰레기 있지. <gasps> 나 외국 잘못 나왔다고 집 가고 싶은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한 삼 일째 지나서부터 계속 울었어요.
나올 때 몇 살이었어요?
제가 나올 때가 만 십팔 세. 네.
십팔 세. 어, 진짜 어렸을 때니까.
네. 그래서 막 그런 것들이 막 쓰레기 이런 것들이 너무 놀라웠고 아, 나 이거 잘못 온 거 아니냐고.
음, 음.
<laughs>
쇼핑몰 같은 데는 가봤어요?
아, 그때 프놈펜에 있을 때 쇼핑몰을 못 가보고 나름 아, 이거 제가 관광지에 가서 쇼핑몰을 갔는데 너무 작은 거예요.
음, 음,
근데 사실 뭐 북한에도 그런 쇼핑몰이 조금 몇 개 생겼거든요.
음,
근데 너무 작고 쇼핑할 게 잘 없더라고요.
음,
거기 시엠립은 관광지라서 먹거리도 잘 없었어요.
음,
그래서 그렇게 있고 시엠립에 있다가 프놈펜에 갔는데 쇼핑몰이 너무 좋은 거예요.
어,
쇼핑몰이 한 두 개 정도 있었는데 크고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쇼핑도 좀 많이 하고 그때 나름 또 손 배워가지고 또 돈도 좀 썼거든요.
음, 음, 음,
<laughs> 쇼핑도 하고 가방도 좀 사고 예쁜 거 사고 막 했어요.
어,
그래서 거기서 한 번은 신랑한테 가방을 사서 제가 선물로 줬었거든요.
음, 어,
표- 해, 그, 그 나라 뭐 브랜드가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거기 백화점에서 나름 그 브랜드 있는 거 사다가 줬는데 신랑이 마음에 없었대요.
음, 음.
후에 얘기하는데.
어, 그렇지 뭐. 그 뭐 술 한 상에 천불씩 쓰는 사람이 뭐 캄보디아 가방을 쓰겠어요?
<laughs> 네.
근데
네, 마음에 안 드는데 차라리 얘기하는 게 나한테 차라리 돈을 주지 그랬어.
음. 아이, 그건 나중에 배불러서 하는 소리고 그때는 아마 그, 아, 그래도 나 선물 다 주는구나 뭐 이런 마음이 설렜을 거예요. 그 뭐 그쪽에는 한국 연예인 같은 사람들 안 가요?
<laughs> 연예인들 한 번씩 온다는 소문이 있었어요.
음,
근데 저희는 확실히 문화가 좀 그 높은 사람만 막 위대하는 그런 나라에 있다 보니까 연예인이 와도 큰 반응이 없었어요.
음, 음, 음.
연예인이 뭔지도 몰랐어요. <laughs>
근데 한국 사람들은 여기 좀 잘 먹어서 그런 좀 뚱뚱하잖아요, 다들.
네. 네.
근데 북한에서는 또 그거 뭐 또 간부 체격이라 그러잖아요.
어, 좋아하죠.
근데 한국 사람들 다 식당에 들어오는 거 보면 이 생김새는 어떻게 평가됐어요? 남남북녀라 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.
네.
그거 공감이 됐어요?
사실 남남북녀라고 했는데 저는 솔직하게 들어왔을 때 왜 남남이라고 하는지 몰랐어요.
음,
아, 못, 못 느껴졌어요.
음, 음.
왜 남남이라고 할까?
북한 남자들도 잘생긴 거 많은, 많은데 이렇게.
어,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딱 잘생긴 남자는 사실 없었어요.
예.
딱 눈에 들어오는 남자 없었는데 그거는 느꼈어요.
어, 그래요? 음,
사실 저희가 평양에 있을 때는 사십 대 사람이면 저희한테는 어떻게 삼촌 버리고 아빠 버리고 막 했는데 <gasps> 식당에 딱 왔는데 아, 이분은 이십 대 중반이라고 원하라고 생각했는데 사십 대인 거예요.
삼촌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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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아, <laughs> 그래. 잘 먹어가지고 피부가 반들반들.
<laughs> 네, 네, 피부가 막 선크림 바르고 반들반들하고 너무 주름이 하나도 없고 북한은 사십 대 되면 주름이 진짜 많거든요.
어, 어, 음,
근데 딱 들어왔을 때 아, 언니들 오빠라고 하니까 아, 오빠니까 이십 대 중반 정도 됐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사십 대라고 하는 거예요.
어, 어. 또 한국 남자들이 오빠에 또 환장하잖아요.
<laughs>
앉으면 또 오빠라 불러 막 무조건 그게 고, 고정 코스 아니에요?
저, 저 오빠라고 해서 뭐 진짜 뭐 저는 놀이터인 줄 알았어요.
음, 음, 음,
한국 사람들한테 오빠라고 하는데 아니 북한에서는 얼마나 한국 사람에 대한 그 이미지가 안 좋잖아요.
음,
그러니까 한국을 조금 안 좋게 얘기하고 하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딱 한, 나갔는데 한국 분들에게 오빠라고 하는데 와,
음. 내가 요즘 어젯날에 남조선 괴뢰도들한테 오빠라고 처음에 말이 안 떨어졌겠지.
네. <laughs> 네, 안 떨어지고 진짜 그 오빠라고 잘 안 하잖아요. 이게 연인 사이에 오빠라고 하는데 오빠라고 해야 되니까 되게 그런 것도 적응이 잘 안 됐어요.
예, 어, 음. 그럼 뭐 지금 지금 남편 외에 뭐 와서 또 뭐 서아씨 서아씨 하면서 뭐 맨날 찾아온 남자는 있었어요, 한국 남자?
네. 한국에 와서요.
아니, 하- 그 식당에서.
아, 아, 식당에서 어, 중국 사람들이 좀 있었고, 네, 중국 사람 있었고 한국 분도 있었어요.
음. 중국 사람밖에 한국 사람들은 예.
네.
근데 그건 <laughs> 프라이버시 남편이 알면 큰일 나니까 또 구체적으로 들어가지 맙시다.
<laughs> 네.
예.
음.
아무튼 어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그 캄보디아 식당에서 음, 보는 종업원의 시각에서 봤을 때 한국 남자들 너무 친절해서 적응이 안 됐다, 뭐 이런 얘기죠.
네.
우리 친절하게 삽시다. 예.
<laughs>
근데, 근데 여기 저 서울에 와서 보니까 친절해요? 실제로? 그때 보는 모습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?
아, 또 다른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제 신랑이 그렇게 잘해주고 할 때는 사실 거기 있을 때는 아, 한국 사람들은 다 잘해주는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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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남자들은 다 이렇다 생각했어요. 한국 남자들은.
음.
근데 와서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.
아, 잠깐만, 잠깐, 잠깐만, 잠깐. 그거 여기서 끊고 한 번 더 합시다.
<laughs> 네. 아, 네.
저 가면 가면 썼을 때, 그러니까 프놈펜에 가서는 다 가면 쓰고 살았다는 거네.
네.
그러니까 가면 벗었을 때 한국 사람들 모습은 어떤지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, 오늘은 여기서 딱 끊고 사 부 예상치 않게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